구독, 좋아요, 알림!
안녕하세요 여러분, 라넌제이 파크골프의 진꾸입니다. 작년부터 논란이 계속 됐었어요. 제가 분명히 이제 댓글을 달았음에도 불구하고 <laughs> 또 공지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많은 분들이 안 보시더라고요, 댓글을. 그래서 이제 OB 편을 다시 찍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OB 편을 기존에 좀 길었잖아요. 그래서 좀 잘라가지고 여러분이 이해하기 쉽도록 이렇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제 밑에 여기 보이는 이 하얀색 말뚝이 바로 OB 말뚝입니다. 자, OB는 뭔지 모두 아시죠? Out of bounds에서 영역 밖이라는 이야기인데요. 그러니까 플레이가 불가능한 곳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만약에 OB 안쪽에 공이 있다면, 자, 만약에 OB 안쪽에 공이 있다면 살은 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OB 밖에 공이 있다면 죽었어요. 공이 깨꼬닥 죽은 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한국은 OB선이라는 거를 다 해놨어요. 그쵸? OB선이라는 걸 다 해놨는데 OB선으로 보면 OB인지 아닌지가 쉽게 판단이 되죠. 하지만 이렇게 OB 말뚝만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자, 보시면 앞에 있는 이 말뚝과 뒤에 있는 저 말뚝을 일직선상으로 놓고 선이 있다고 가정을 하는 거예요. 선이 있다고 가정을 하고 만약에 일직선상에서 공이 안쪽에 있네? 그죠? 이러면 살은 공, OB가 아닌 공입니다. 만약에 바깥에 갔어요. 어? 바깥에 가 있죠? 이러면 OB로 판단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이거 많이 헷갈려 하세요. OB인지 아닌지, 최종적으로 OB가 어디에 있는지에 따라서 OB인지 아닌지를 판단을 하시면 되는데요. 자, 예를 들면 만약에 제가 공을 쳤어요. 공을 쳤는데 펜스를 툭 맞고 OB존을 지나서 훅 이렇게 안으로 들어왔어요, 공이. 자, 펜스를 맞고 안으로 들어왔어요. 자, 그럼 최종적으로 공은 어디 있을까요? OB 라인이 아닌 우리 플레이 가능한 구역에 있죠. 러프든지 페어웨이든지 그린이든지 뭐 이렇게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 공은 결론적으로는 살아있는 공이 됩니다. 여러분 보시면 일본의 경우에는 이렇게 4개 말뚝 해가지고 그때 제가 라운드 할 때 도대체 이게 뭔가 싶었거든요. <laughs> 오이 말뚝 뚝뚝뚝 박아 나오니까. 근데 이게 이제 OB존으로 일본에서는 판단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사각형 안에 있으면 결국에는 OB란 얘기고, 사각형 밖에 있으면 오비가 아니란 얘기죠. 그러면 예를 들면 우리 공이 쳤는데 오비가 아닌 쪽을 지나서 넘어갔어요. 그쵸? 오비존을 대각선으로 넘어갔어요. 그러면은 살아있는 공이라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자, 오비존에 있는 곳이 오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오비존 요렇게 일본 같은 경우에 사각형으로 판단하는 경우도 있고요. 워터 해저드도 있죠. 워터 해저드 공 이제 물에 두둥실 빠지면 이제 뭐 채 걸러가지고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임의적으로 만들어진 곳 말고 이제 인간이 의도적으로 만든 곳에 만약에 공이 빠졌다면 그것도 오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결국에는 여러분이 쉽게 이해하는 거는 내 공이 살았냐 죽었냐, 결론적으로 내 공이 어디에 있는지만 판단을 하시고 오비인지 아닌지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오비 처치 방법까지 한번 알려드릴게요. 공이 있어요. 자, 오비존에 갔네. 뒤에서 티샷을 해서 공이 이쪽으로 왔어요. 그러면 아마 이렇게 들어왔겠죠. 오비존으로. 상식적으로 봤을 때 티샷을 뒤에서 했으니까. 자, 그러면 내가 공이 나갔다고 생각되는 지점이에요. 나갔다고 생각되는 지점에 서서, 자, 카메라를 깃대로 보겠습니다. 깃대를 향해 양팔을 벌립니다. 양팔을 벌리고, 자, 클럽을 옆에 둬요. 나란하게 둬야 됩니다. 뭐 삐딱하게 이렇게 두시는 분들 계세요. 이렇게 <laughs> 대각선으로 이렇게 두시면 안 되고, 나란하게, 팔과 나란하게 두고 깃대를 바라보고 수직으로 나란하게 놓고 클럽을 한 클럽, 두 클럽 해서 깃대와 가깝지 않도록 공을 놓으시면 되는데요. 쉽게 말씀드릴게요. 자, 클럽 앞에 놓는지 뒤에 놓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티박스와 가깝게 놓으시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카메라 방향으로 만약에 깃대가 있다고 할게요. 자, 오비가 났어요. 오비가 났다고 생각되는 지점, 공이 아마 이렇게 왔겠죠. 이렇게 왔으니까 공이 나왔겠죠. 그러면 지점에 서서 깃대를 기준으로 양팔을 벌려요. 벌리고 한 클럽, 두 클럽 합니다. 이때 실수 많이 하시는 거, 클럽 끝에 놓는 사람이 있어요. <laughs> 여러분 이거 이내예요. 이내. 두 클럽 이내. 이거 아닙니다. 이쪽에 놓으면 안 돼요. 무조건 뒤쪽으로 놓으셔야 됩니다.
이거 대회에서 실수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2벌타 먹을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오늘 이렇게 오비를 판별하는 방법이랑 이제 오비 처치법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어요. 그러면 그 뒤에는 제가 이제 로컬 룰과 같이 해서 뭐 빨간 말뚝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지역만의 뭐 특색 있는 룰 같은 거를 함께 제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